굳이 치과 보철과 전문의 입장에서 콕 집어 권하라고 한다면,
그냥 제가 썼을 때 정말 편하고 애용하고 있고 열심히 쓰는 게 전 딱 하나 있어요.
제가 가지고 있는 필살기가 있습니다. 바로
실제로 집에서 사용하시는 구강용품 좀 소개해 주세요.
안 그래도 제가 오늘 아침에 나오면서 그래서 제가 뭐 쓰고 있나 봤는데요. 원장님들마다 사실 좀 선호하는 게 다른데 저는 이중모 칫솔을 좋아해요. 잇몸 쪽을 시원하게 닦는 걸 좋아하는 편이라 이중모를 저는 주로 사용하고요. 사실 브랜드를 그렇게 다 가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이전에 그 제가 올리브영템 소개해드렸을 때 썼던 것 중에 되게 좋아서 하나를 계속 쓰다가 최근에는 제가 이제 다른 그 저희 업체에서 주셨던 이중모를 지금 쓰고 있거든요.
아, 이렇게 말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저는 사실은 아무거나 써요. 그 이유가 뭐냐면 뭐 아시겠지만 저는 아무래도 직업이 치과 의사다 보니까 사실은 여기저기서 한번 써달라는 제품도 있고 해서 뭐 피드백을 좀 달라고 하는 분들도 있고, 칫솔도 그냥 주시는 거를 다 써봐요. 그리고 다르면 버리고 대신에 하나를 막 다를 때까지 오래 쓰진 않아요. 저는 효율이 좋아져야 된다 그래서 칫솔 뭐가 조금 다른 것 같다면 조금 자주 교체해 주는 편이고요.
저는 좀 단단한 모 칫솔을 씁니다. 꼭 여쭤보세요. 아, 원장님은 전동 칫솔 쓰세요? 전동 칫솔 쓰는 게 훨씬 더 양치질이 잘 되나요? 여쭤보시는데요. 저도 전동 칫솔 씁니다. 실제로 제가 쓰고 있는 전동 칫솔인데요. 전동 칫솔은요, 크게 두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회전식, 돌아가는 전동 칫솔이 있고요. 음파식, 이렇게 진동을 주는 전동 칫솔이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전동 칫솔은요, 초음파 진동을 주는 전동 칫솔입니다. 돌아가는 전동 칫솔은요, 치아의 그 매끈한 면을 닦는 데는 효과적이지만 홈이라든지 치아와 잇몸 사이를 닦는 데는 효과적이지 못하거든요. 이럴 때는 이런 초음파 전동 칫솔을 쓰시면 이하고 잇몸 사이를 확실하게 잘 닦아줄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치약도 저는 사실 그렇게 호불호 없이 잘 쓰는데 그거 아세요? 치약계 명품 마비스 치약이라고 있는데 그거 제가 즐겨 씁니다. 그거 아주 괜히 명품이라 그러니까 또 좀 더 좋게 느껴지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집에서는 마비스 치약 쓰고 있고요.
치약도 이것저것 많이 써요. 정말 샘플 많이 받는 거에 또 어떤 분들이 뭐 여기는 연마제가 뭐 다른 거에 비해서 50%가 적어요. 뭐 2배를 더 넣었어요. 그러니까 저는 정말로 다양한 치약을 한번 외국 가서 한번 사서 써보고, 근데 정말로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특정 제품을 쓴다기보다는 그냥 이것저것 잡히는 걸 쓴다.
이건 무조건 쓰셔야 된다.
굳이 치과 보철과 전문의 입장에서 콕 집어 권하라고 한다면, 저는 제 치아에 뭐 브릿지가 있지는 않지만, 크라운이나 이런 게 있지는 않지만, 예전에 이제 브릿지를 치료하면 그 아래쪽을 닦는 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슈퍼플러스라고 해서 그런 보철물 하방을 닦는 전용 치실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중간 부위가 이렇게 스폰지처럼 돼서 브릿지 아랫부분을 이렇게 닦을 수 있는 게 있는데, 그 브릿지 하시는 경우에 슈퍼플러스를 많이 권유를 드렸었고, 또 요즘은 워터픽.
수압 세정제인데요. 우리가 수압으로 물을 쏴서 물총처럼 이하고 잇몸 사이에 있는 세균들을 제거해 주는 겁니다. 실제로 그 압력이 상당하거든요. 요즘 나오는 제품들은요, portable로 되어 있어서 샤워하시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요. 또 직수로 이 수관에 직접 수도에 연결해서 쓰는 제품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저는 칫솔질하고 입을 헹구는 대신에 워터픽에 이 물을 채워서 물을 쏘면서 세척을 하거든요. 실제로 양치질을 상당히 꼼꼼하게 잘했다고 생각했는데도 이하고 이 사이, 이하고 잇몸 사이에서 음식물 찌꺼기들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생각보다 구석구석 꼼꼼하게 닦을 수 있는 꿀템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수압 세정제를 저녁에는 꼭 사용하는 편이고요.
40, 50대 이상이 되면 잇몸이 좀 내려가면서 사이사이 공간에 음식물이 낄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워터픽도 좀 공간이 넓어지셨다 하시면 추천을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실 요즘 그 인터넷에 이렇게 들어가시면 굉장히 다양한 가격에 원하시는 제품을 선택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아까 portable 타입도 있고요. 큰 그 본체를 가지고 있어서 라인으로 연결된, 물론 이런 경우에 손에 들고 사용하시기가 좀 가볍고 좋아서 구석구석 할 수 있는 장점도 있고요. 대신에 이제 장비가 좀 크기 때문에 직접 전원을 연결해야 된다거나 물을 수시로 채워야 됩니다. 그런 불편감이 좀 있고, 직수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물을 채우거나 이런 거 없이 이 통에 물때가 껴서 씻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은 없지만 들고 다니실 수가 없고 고정된 공간에서만 사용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이 사용하시는 그 환경에 맞춰서 적절한 제품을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치주과 전문의라기보다는 그냥 제가 썼을 때 정말 편하고 애용하고 있고 열심히 쓰는 게 전 딱 하나 있어요. 치실인데요. 그 중에서도 활치실이에요. 뭐 이건 제가 뭐 특정 제품을 홍보하는 건 아니고 이거 제 친구가 미국에서 한국에 놀러 왔을 때 사다 준 건데요. 요게 이제 활치실 기본적인 모양이죠. 정말로 활로 된 치실이에요. 설명을 드리는 김에 제가 어떻게 쓰고 있는지, 이렇게 쓰셔야 된다를 이 모형을 통해서 조금 보여드릴게요. 보시면 요 사이를 제가 청소를 한다고 가정을 할게요. 그럼 보통은 이제 활치실을 쓰시는 분들이 그냥 위아래만 왔다 갔다 하세요. 위아래만 왔다 갔다 하시다 보니까 어떤 분들은 아, 이걸 썼는데 뭔가 개운하지가 않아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고, 뭔가 음식물이 쉽게 빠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어떻게 쓰냐면 일단은 넣어요. 넣어서 이렇게 뭐 앞뒤로 왔다 갔다 하면 저는 늘 보면 이렇게 방향을 만들어줘요. 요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게 아니라 치실이 들어가서 앞방향으로 해서 왔다 갔다 해서 잘 닦일 수 있게 한번 해주시고, 뒷방향으로 해서도 왔다 갔다 해서 잘 닦이시게 해주시고, 꼭 요렇게 닦아주셔야지 이 활치실을 쓰는 목적을 달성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위아래를 또 앞치아를 긁는다는 느낌으로 올라와 줄 때도 있고요. 뒤치아를 긁는다는 느낌으로 올라와 줄 때도 있고, 이렇게 해야지만 치아의 면이 모두 골고루가 닦이는 거고요. 저는 요 양치질을 하고 나면은 매번 할 때마다 하려고 노력하는 편인데, 저도 시간이 안 되다 보면은 그래도 최소 하루에 한 번씩은 꼭 이 활치실로 전체적으로 사용을 하고 있어요.
집에서 사실 이렇게 관리하시는 거 제일 중요하지만 또 하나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정기적으로 치과에 오시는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제가 아무리 이렇게 전문가 입장에서 제품을 선택해서 열심히 닦아도 치석 생기거든요. 그리고 제 손이 안 닿는 부위가 생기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거울 보면서 이렇게 막 다 입 안을 보잖아요. 근데 뺨이나 이런 데 가려져서 안 보이는 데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번씩 직원들한테 이렇게 스케일링 받는데 한번 "원장님, 바깥쪽에 여기 썩었어요." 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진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아랫니 바깥쪽 제일 안쪽 치아가 뺨에 이렇게 가려져 있어서 저는 항상 거기가 썩은지를 저는 전혀 몰랐거든요. 그랬는데 그거를 치위생사 선생님이 스케일링을 해주다가 발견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늘 환자분들 진료를 많이 하지만 이쪽 치아에서 저쪽 끝 치아까지 꼼꼼하게 이렇게 하는 건 사실 스케일링을 하면서 꼼꼼하게 또 더 보게 되기 때문에 검진도 중요하지만 스케일링을 하면서 안 보였던 부분들이 이렇게 뺨을 제껴서도 또 보게 되고 그렇기 때문에 정기적인 스케일링은 꼭 제가 권유드립니다.